열 살 된 아들이 말을 더듬고 틱이 있습니다. 말은 처음 엄마라는 말을 할 때부터 더듬었던 것 같습니다. 저와 얘기할 때 제일 심합니다. 틱은 생긴 지 칠 개월 정도 되었고 말을 안 더듬으려고 애쓰다가 생긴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용량이 작은 알을 먹다가 점점 더 심해져서 자꾸 약을 늘리고 있습니다. 틱도 밖에서는 괜찮은데 집에 오면 특히 저와 있을 때 심한 것 같습니다. 아이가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제가 어떻게 해야 아이가 좋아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과거에 아이에게 잘못했던 것이 자꾸 후회되고 아이 대하는 것이 너무 조심스럽고 제 마음에 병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이 아이한테 안 좋은 거 아는데 자꾸 우울한 마음이 듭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아이, 이 아이가 나을 수 있을까요?
그래, 네 자기가 어떻게 하면 또 애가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 또 애 바꿀라 그러잖아. 내가 어떻게 하면 남편 술 안 먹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남편 바람 안 피울까? 내가 어떻게 하면 애 공부 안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애가 좋아질까? 내가 어떻게 한다 이렇게 말하니까 마치 수행 같지만은 결국 목표가 뭐예요? 남 바꾸겠다는 거야. 남 바꾸겠다. 남 바꾸겠다는 건 공부가 아니라니까. 애가 더듬든지 말든지 내가 편해지는 게 수행이라니까. 애가 더듬으면 어때? 더듬으면 안 되나? 아, 남자면 술도 좀 먹을 수 있고 늦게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놔버리면 되듯이 뭐 애가 좀 더듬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자식을 있는 그대로 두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말을 더듬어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 말 더듬는 보고 세상 사람은 다 너의 문제가 있다 하지만은 엄마는 말을 더듬어도 너를 사랑하고 지체 부자여라도 너를 사랑하고 공부 못해도 너를 사랑하고 사고를 쳐도 너를 사랑한다. 이게 엄마 아니야. 근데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은 이 엄마들이 아니야, 전부 다. 얼굴 예쁘고 신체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말 잘 듣고 그러면 엄마 아이라도 좋아해요, 안 해요? 좋아해. 이웃집 애도 이쁘단 말이에요. 그런 애는. 그게 무슨 엄마예요. 엄마라는 거는 애가 어떻든 세상 사람이 다 문제가 있다 해도 엄마라는 거는 그걸 보호한단 말이에요. 어. 어, 여기 사람을 죽였다, 성추행을 했다, 그래 세상에는 전자발찌를 깬다 해가지고 전부 일가 친척도 저 가까이 가지 마라 저는 한다 해도 감옥에 가 있으면 엄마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보살펴야 되고 사람을 죽여가 사형 선고를 받으면 엄마는 그래도 뭐야 판사한테 가서 우리 아들 좀 살려달라고 빌고, 그게 엄마예요. 어.
엄마 마음을 내면 자기가 편해지지. 자기가 초조하고 불안하고 할 게 뭐 있어. 엄마가 아니라서 그렇지. 더듬어도 괜찮아. 그 말 좀 더듬으면 어때? 뭐, 큰 문제 없다, 야. 어. 그러면 적어도 엄마한테 말할 때는 더듬어도 괜찮다는 믿음이 완전히 생겨. 엄마가 이게 또 말만 저리지 속으로는 어, 내 더듬는 거 싫어한다 이러니까 더 긴장이 되니까 더 더듬지. 그러니까 아, 우리 엄마는 내가 어떻게 말하던 그 전혀 신경 안 쓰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엄마하고 얘기할 때는 어, 더듬어도 되고 안 더듬어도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는 안 더듬게 되지. 내가 그래 좀 애가 안 더듬을 거다 이런 목표의식을 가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더듬어도 좋다. 말 그게 뭐가 중요하노? 난 네 맘 다 안다. 그 표현 그리 중요한 거 아니다. 그 말 잘해봐야 사기꾼밖에 더 되나? 이렇게 내 자식을 그냥 어떤 조건에서든 넌 내 사랑하는 자식이다. 이런 관점에 서야지. 그러니까 기도를 제가 애 엄마가 그동안 엄마 노릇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제는 아예 뭐든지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엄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요. 그저 공부만 하면 공부 잘해야 돼. 그저 말도 잘해야 돼. 그저 코도 세워가 수술도 해야 돼. 뭐도 해야 돼. 이러니까 애들이 죽을 짓이지. 어. 피아노 배워라. 태권도 배워라. 뭐 또 공부도 잘해라. 회화도 해라. 그래가지고 뭐 잘해가지고 어디 누가 하버드 대학 하나 들어갔다 하면 모든 사람이 다 우리 아들 저래 됐으면 좋겠다. 사람이 다 달라. 사람이. 왜 사람이 태어나서 제 생긴 대로 제 취향대로 살도록 좀 안 해줘? 요즘 동물도 그러잖아. 살다가 나중에 잡아먹는 게 아니라 그냥 살코기 맛있는 거 먹으려고 가다 놓고 그냥 불쾌가 잠도 못 재우고 비생명적으로 키우듯이 아이들도 지금 다 여러분들이 그냥 정형화, 내가 원하는 그림을 하나 그려놓고 막 그런 식으로 어. 육체도 칼로 갖고 막 이리저리 째가지고 그림대로 만들고 어, 의사 되라 뭐 되라 해가지고 강제로 하고, 그래서 지금 애들이 지금 다 죽어나는 거예요. 그저 지위, 돈 이런 것만 따지지 말고 내 아이는 그 아이대로, 세상에 우리 뭐 뭐라 그러든 엄마는 그냥 애 그대로, 네 그대로 엄마가 사랑하는 마음을 내줘야 될 거 아니야. 천하가 다 나를 버려도 우리 엄마는 나를 보호한다. 이런 게 엄마의 사랑이고 보살의 사랑이란 말이야. 애가 그런 믿음을 갖고 자라야 나중에 결혼을 해도 사람에 대한 신뢰가 있다는 거야.
제 엄마로부터도 이렇게 버림받는 애들은 뭐 못났다고, 공부 못한다고, 말 더듬는다고, 뭐 신체 문제가 있다고 버림받는. 그러니까 사람을 결혼을 해도 사람을 신뢰 못하지. 그렇게 기도해봐요. 애를 자꾸 고치려고 하지 말고, 그래, 엄마는 너 있는 그대로, 엄마한테는 너 부담 갖지 마라. 그건 너 있는 그대로 나는 널 사랑한다. 어. 그러니까 이런 말도 할 필요 없어요. 애한테는. 그냥 항상 엄마는 널 사랑해. 너 어떻든 엄마는 너 편이야. 이렇게 자꾸 힘을 줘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